이번에는 음, 아까 요 설명 설명 계속 이어갈게요. 요 snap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할게요. 음, 예를 들면은 음, 요, 거, 요것은 어, incremental 뿐 아니라 vertex, edge, face, 볼륨 이렇게 그 snap 요소를 자기가 고를 수 있는데요. 볼륨은 거의 쓰는 거를 못 봤다고 해야 되나요? 볼륨으로 맞출 기회가 한 번도 없었네요. 뭐 snap을 맞춰볼 기회, 기회가 없어가지고 요거는 잘 모르겠고요. 아, face랑 edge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보기 편하게 와이어 옵션을 켜고요. 이렇게 와이어 옵션을 켜게 되면은 어, shading 모드에서도 wireframe이 나오게 됩니다. 얘를 끄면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어, 얘를 할게요. 음, 이 상태에서 snap 옵션을 켜고 incremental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G키를 누르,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탭 object 뭐 요 vertex를 선택하고요. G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블렌더 유닛만큼 이렇게 snap이 걸려서 움직이는데 줌으로 확대해서 움직이게 되면은 이렇게 one 블렌더 유닛만큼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근데 요거를 vertex로 놓고 움직이면은 vertex에 걸리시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 동그라미 좀 더 확대해서 볼까요? 이쪽으로 놓고 보는 게 편하겠네요. G키를 누르고 이렇게 snap이 vertex에 걸리죠? 예, 이렇게 vertex에 걸리시는 거 보이시죠? 음. 만약에 이거를 edge로 놓겠다. G, edge. 요 edge 위에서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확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face G키 누르고 face 위에서 요, 요 face 위에서 요 face 위에서 이렇게, 아, 요 face에서 이렇게, 요 face에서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요 face에 정확하게 삼 번을 놓고 볼까요? Z 보면은 아까 요, 요 면 위에 그대로 놓여지는 거 보이시죠? 다시 G키를 누르고 이렇게 face, 어, 요 face 놓을까요? 이렇게. 어디 일정한 평면이, 아, 요 위로 놓으면 되겠네요. G키를 누르고 이렇게 face. 이렇게 되면은 삼 번 누르면은 요 면 위에 G키 누르고 이렇게 다시 삼 번을 놓고 보면 요 면 위에서만 움직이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G키를 누르고 그냥 요 어느 면에서 벗어나면은 없어지는데 딱 어느 면이 생기면은 이렇게 커서가 바뀌게 돼요. 그 상태로 이렇게 만약에 다시 edge로 바뀌겠다. G키 누르고 edge, edge 위에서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시 뭐 vertex로 하면은 vertex에 이렇게 snap에 딱 딱 딱 딱 이런 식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음, 편하죠. 아, 그리고 볼륨은 아마도 이게 요 볼륨 내에서만 이렇게 움직인다는 소리 같은데 <laughs> 좀 거의 뭐 나중에 쓸 일이 있, 있겠죠. 뭐 좀 더 뭐 particle 같은 데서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어, particle이 뭐 아직 뭐 저도 dynamics나 뭐 particle이나 뭐 그런 개념은 잘 모르는데 음, 볼륨이니까 뭐 어떤 어, volumetric shading이나 그거를 할 때 아마 어떤 object를 중심 안에서 막 이렇게 뭐 움직이게 된다 그러면 그때 쓰일 것 같아요. 그냥 제 예상으로는. 음. 마지막으로 어, 간단하게 어, apply transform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apply transform이 뭐냐면요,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개념은 틀린데 마야에서 어, freeze transform하고 비슷한 기능이에요. 근데 약간 개념이 틀린 게 어, 로테이션하고 스케일은 되는데, 아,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로케이션, 그러니까 로테이션과 스케일은 되는데 location에는 적용이 안 돼요. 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예를 들면 요 monkey가 지금 보면은 어, 로테이션도 뭐 이만큼 했고 스케일도 이만큼 했고 move로 이만큼도 옮겼어요. 그러면 이게 값이 바뀌잖아요. 그럴 때 요 컨트롤 A를 눌러서 트레, apply transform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면 컨트롤 A를 누르고 apply rotation 이렇게 되면은 요 돌아간 만큼이 다시 리셋이 돼서 영으로 맞춰져요. 그러니까 원래 원래대로 치면은 뭐, 뭐 monkey가 요만큼 이렇게 돼 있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요게 다시 뭐 R을, Alt R을 눌러서 clear rotation을 해도 그 자기가 apply 시킨 이 transform이 적용이 돼서 이렇게 돼요. 스케일도 컨트롤 A에서 스케일을 하게 되면은 스케일 다시 일로 정확하게 맞춰지면서 요거 그 자기가 키웠던 만큼이 적용이 되는데, 아, 이 clear, 아, apply rotation은 적용이 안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Control A에서 apply rotation을 했죠. 그러면은 이 object의 중심이 음, 이 좌표, world 좌표의 중심으로 옮겨온 것이지 어, 요 중심 자체 로컬로 옮겨진 게 영영영이 되지가 않은 상태로 바뀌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laughs> 저도 좀 설명하기가 애매한데 전부 이게 apply transform을 하게 되면은 글로벌 기준으로 맞춰지게 되는 거예요. 로컬 기준으로 여기가 영 포인트가 되는 게, 되는 게 아니라 아, 글로벌 기준으로 다 이거를 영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clear rotation, clear location하고 다른 개념이고 어, 마야 같은 데나 뭐 맥스나 뭐 그런 데서 중심축을 옮겨서 여기다 뭐 리셋을 하겠다 이런 개념이랑은 좀 틀려요. 그러니까 있는지 없는지 아직 확인은 제가 다 못했는데 찾지를 못해서 그래요. 이 로컬 축에 대한 개념을 어, 블렌더 내에서는 아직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글로벌 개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 개념이. 그래서 요거를 어, apply transform을 쓰실 때 주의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그 뭐 아마추어라든지 뭐 애니메이션 할 때 그때 좀 요런 좌표 개념이 좀 헷갈릴 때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아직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음, 혹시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이 동영상 올려놓은 제 블로그나 카페에 어떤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 분은 아, 리플로 좀 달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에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pivot point 이런 거는 사실 잘 안 써요. <laughs> 거의, 거의 안 써요. 여기 아이콘을, 요 메뉴 아이콘에서도 바꿀 수가 있는데, 요거는 거의 쓰는 게 쓰리디 커서나 bounding box 요 두 개밖에 안 쓰기 때문에, 음, 나중에 뭐 애니메이션 할 때나 그때 좀 쓰니까 그때 요거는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어, 좀 길어져 가지고 모델링 하면서 설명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어, 계속 이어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